찬송가 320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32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소서.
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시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을 찾는 자리, 주님을 구하는 자리, 그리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고 주님과의 만남 없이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며 구하오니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소망 되시는 주님을 더 깊이 있게 경험하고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어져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여야 할 것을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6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예레미야서 6장 1절에서 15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벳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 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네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내 손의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절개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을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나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백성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배를 불렸고, 그리고 선지자들과 제사장들도 거짓을 예언하고 자신들의 배를 채우는 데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남유다의 결국이 바로 멸망이고 파멸인 것을 선지자가 예언합니다. 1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벳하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라. 베냐민 자손들을 향하여서 예루살렘에서 피난하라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북방에서 파멸이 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베냐민 자손들을 언급하는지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8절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다시 선포하는 것을 볼 때 남유다 백성 전체를 향하여 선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을 점령하러 오는 군대의 장관이 바로 하나님인 것처럼 오늘 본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하나님께서 군대 사령관이 되셔서 그 군대를, 예루살렘 성을 멸망시킬 군대를 지휘하고 있는 것처럼 표현합니다. 나무를 베고 목책을 만들라라고 합니다. 이 당시 성을 공격할 때에는 주위의 성을 베어서 공격용으로 쓰기도 하고 그리고 방어용으로 쓰기도 하였습니다. 목책은 그 성 옆에 흙으로 토성을 쌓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남유다의 대적이 되셔서 예루살렘 성을 함락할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대적이 되시고 그 대적의 군대 사령관이 되셔서 이 계획을 짜고 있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 백성들이 행한 죄악 때문입니다. 7절에 보면 샘이 그물을 솟구쳐냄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네 앞에 계속하느니라. 남유다 안에 그리고 성전이 있었던 예루살렘 성 안에 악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악이 가득할 뿐만 아니라 그것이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함에 대항하여서 직접 남유다의 대적으로 일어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대적하여 일어나는 것보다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경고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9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말갛게 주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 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포도를 따듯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말갛게 줍겠다라고 하십니다. 곧 남은 자가 없이 모두 멸망시키겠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일이 임박했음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예언적인 행동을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9절 후반절에 보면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 자주 놀리라 라고 말합니다. 광주리에서 자주 광주리에 손을 넣었다가 뺐다 하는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어떻게 멸망시키시고 그리고 남은 자가 없는 것처럼 온전하게 멸망시킬 것을 경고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가 자신의 손을 광주리에 자주 넣었다 뺐다 하는 행동을 하면 주위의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물어보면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경고를 말씀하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예레미야의 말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10절에 보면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예레미야가 말합니다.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라고 하신 예언의 행동을 순종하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가 하는 그 행동 그리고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히려 남유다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을 욕하는 것처럼, 자신들을 모욕하는 것처럼 여겼습니다. 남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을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분노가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분노가 예루살렘 성을 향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짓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 아무런 문제가 없고 이 성이 평강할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14절에 보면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 성에는 평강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거짓 예언자들은 그 땅이 평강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거짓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백성들의 상처를 가볍게 여겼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여겼다라는 이 말의 의미는 치료하다, 고치다라는 것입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지은 죄는 너무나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 땅에 있는 그 백성들의 죄, 그 성의 죄는 심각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죄들은 단순히 백성들이 드리는 속죄 제사, 그리고 1년에 한 있었던 대속죄일의 제사로는 해결할 수 없는 정도의 깊이의 죄였습니다. 이러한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죄로부터 돌이키는 회개밖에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었음을 인정해야 하고, 그리고 그 죄에서 돌이키는 방법밖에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진노를 피할 유일한 방법으로 선지자들을 통해서 회개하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 죄에서 돌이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에게 있어서 백성들의 죄는 그렇게 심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계속적으로 드리는 제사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말했고, 그리고 절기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 실제로는 하나님의 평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평강한 것처럼 그들에게 거짓 예언을 하였습니다. 예루살렘에는 평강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은 그 땅의 영적인 실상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이유는 죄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죄의 심각성을 제대로 알지 못해 하나님의 심판을 목전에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유다의 백성들 그리고 그 땅의 종교 지도자들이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은 지금의 교회 안에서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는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컬어지는 많은 사람들이 죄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죄는 사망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아직 제대로 된 회개조차 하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도 않고 단순하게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것처럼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깊이 인정하지도 않고, 그리고 그들의 죄에서 돌이키는 회개를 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몸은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그 마음은 여전히 세상을 향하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는 죽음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죄사함의 용서는 회개한 자들에게만 유효한 것입니다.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지도 않고 그 죄를 돌이키지도 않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보혈은 아무런 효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죄를 심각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죄에서 떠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라고 했습니다. 혹시 우리의 삶 속에 죄가 장성하여 우리가 단순히 죄를 짓는 것을 넘어서 죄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죄로부터 떠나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 안에 죄가 가득하고 있었고 그들이 실제로 죄 안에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어졌던 남유다 백성들은 그들의 삶에 평강이 있을 것이며 그들의 죄의 문제는 해결된 것처럼 그렇게 미혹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 혹시 우리의 삶이 우리가 여전히 죄 안에 살아가고 있고 우리가 죄를 떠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가 용서받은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미혹은 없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실제로 죄로부터 떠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우리 안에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